테슬라 모델 Y 주니퍼 드디어 공개. 3월 인도 시작. 테슬라가 중국에서 새로운 디자인의 모델 Y를 공개했다. 이는 2020년 출시 이후 첫 주요 업데이트다. IT 매체 테크크런치에 따르면 코드명 주니퍼라는 신모델은 이르면 오는 3월부터 중국과 주변 국가에서 인도를 시작할 예정이다. 유럽과 미국에서의 출시일은 불분명한데 지난해 업데이트된 모델 3의 경우 약 4개월이 걸렸다. 모델 Y 주니퍼는 테슬라가 지난해 모델 3에 적용한 변경 사항과 매우 유사하지만 회사의 다른 프로젝트에서 일부 디자인 요소를 차용했다. 전면부는 모델 3처럼 보다 날카로운 모서리가 적용됐지만 기존의 버그 아이 헤드라이트 대신 전체를 가로지르는 연속형 라이트 바가 탑재됐다. 이는 사이버트럭과 사이버캡 프로토타입에도 적용된 디자인이다. 또한 기존의 후미등 대신 해치의 작은 돌출부 아래 차량 후면을 가로지르는 단일 라이트를 채택했다. 실내에는 신형 모델 3에서 볼 수 있는 것과 동일한 ambient light bar가 실내 대부분을 감싸고 있으며 다양한 색상으로 변경할 수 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전동식 뒷좌석과 새로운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으며 서스펜션이 개선되고 노면 소음이 줄었다고 한다. 모델 Y 주니퍼는 이전 모델보다 몇 kg 더 가볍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지만 그 외에 급진적인 변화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 이번 모델 Y facelift의 출시로 테슬라는 지난 몇 년 동안 모델 Y, 모델 3, 모델 S, 모델 X 등 핵심 전기차 4종을 모두 업데이트했다. 모델 Y 이후 등장한 신제품은 사이버트럭뿐이었으며 테슬라는 올해 말 미지의 새 모델을 출시할 것이라고 예고한 바 있다. 한때 테슬라 대항마 루시드, 명운 달린 신차. 고급 전기차 제조업체 루시드 모터스의 첫 크로스오버 차량이 곧 출시된다. 업계 최고 수준의 효율성을 자랑하는 세단 에어에 이은 신모델이다. 새 모델 출시는 루시드 모터스가 전기차 시장 침체 속에서도 9,000대의 에어를 생산했다는 소식과 함께 발표했다. 이번 신차의 흥행 결과에 루시드 모터스의 명운이 달렸다. 약 95,000달러에 판매될 예정인 고급 사양의 그랜드 투어링 버전은 높은 효율성을 갖췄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450마일을 주행할 수 있다. 테슬라를 포함한 대부분의 경쟁 모델을 압도하는 수치다. 피터 롤린슨 CEO는 성명을 통해 우리는 경쟁사에 비해 놀랍도록 작은 배터리 팩으로 이를 달성했다면서 이는 지구의 귀중한 자원을 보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설명했다. 루시드는 고효율 구동계로도 유명하다. 유일하게 판매 중인 모델인 에어는 기본 버전의 84kWh 배터리 팩으로 한 번 충전에 최대 420마일, 즉 1kWh당 5마일을 주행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은 재료 비용과 환경 영향을 줄일 뿐만 아니라 차량의 무게와 핸들링, 그리고 패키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루시드는 파나소닉의 최신 2170 원통형 셀로 구성한 그래비티의 배터리 팩이 경쟁 모델보다 최대 40% 작다고 추정했다. 덕분에 그래비티는 테슬라 모델 X보다 넓은 공간을 제공할 수 있다. 이는 실용성을 중시하는 SUV 구매자에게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비티는 최근 소프트 론칭을 통해 첫 양산 버전을 일부 직원, 친구, 가족에게 공개했다. 이는 이틀 연속으로 이 자동차 제조업체에서 나온 긍정적인 소식이다. 루시드는 지난해 9,000대의 차량을 생산하겠다는 재무 목표를 달성했으며 심지어 1만 241대 이상의 차량을 인도했다. 물론 이는 2021년 전기차 산업의 장밋빛 전망이 쏟아질 때 투자자에게 약속했던 성장에는 크게 못 미친다. 루시드의 시가총액이 3년 전 최고 900억 달러에서 약 100억 달러로 급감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다. 하지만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꺾였다는 걸 고려하면 선방한 실적이기도 했다. 대부분의 전기차 신생기업은 살아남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였다. 롤린슨 CEO는 최근 링크드인 게시물에서 이런 차량을 생산한 후에는 더 넓은 고객층에게 인도를 시작할 것이라면서 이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고 2025년은 회사의 놀라운 해가 될 것이라고 약속했다. 관건은 그래비티가 얼마나 많이 팔리느냐다. 만약 충분한 구매자를 찾지 못한다면 루시드는 사업 규모를 확대하는 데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기 어려울 수 있다. 바이두 CEO, 올해는 AI 앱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할 것. 중국 빅테크 바이두가 올해에는 인공지능 애플리케이션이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측했다. 모델을 개발하고 API를 서비스하는 초기 단계를 넘어 본격적으로 AI가 활용되며 수익도 늘어날 것이라고 밝힌 것이다. 바이두 설립자인 리엔웅 CEO는 2일 신년사를 통해 직원들에게 AI 투자가 올해에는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기대를 전했다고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리 CEO는 기본 모델을 기반으로 하는 생성 AI는 다양한 산업과 시나리오에 빠르게 배치되고 있다라며 아직까지 슈퍼앱은 등장하지 않았지만 AI의 침투율은 낮지 않으며 2025년에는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계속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2023년과 2024년에 심은 씨앗이 2025년 시장의 인지와 인정이 커지면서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를 바란다라고 밝혔다. 1200단어 분량의 이날 신년사에는 AI가 11번 언급됐다. 바이두는 중국에서 가장 먼저 AI에 뛰어든 빅테크 중 하나다. 하지만 2023년부터 중국의 AI 붐이 일며 치열한 경쟁을 펼쳐왔다. 지난해에는 바이트댄스나 텐센트와 같은 빅테크는 물론 6마리 용으로 대표되는 AI 스타트업과도 가격 경쟁과 광고 전쟁을 벌이기도 했다.
특히 중국의 대형 언어 모델이 너무 많다며 이를 국가적 낭비라고 지적한 사실은 잘 알려져 있다. 그 결과 바이두의 대표적인 챗봇 어니봇은 현재 1600만 월간 사용자를 보유, 중국 1위를 기록하고 있다. 6천만 사용자를 기록한 1위 바이트댄스의 두바오와는 차이가 크다. 리 CEO는 사업 실패도 감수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기술의 최전선으로 나아간다면 더 큰 위험을 감수하고 더 높은 실패 확률을 감수해야 한다라며 이전에도 프로젝트가 마지막 날까지 잘 될지 전혀 모를 때가 있었다라고 설명했다. 중국의 대표적인 검색 사업자인 바이두는 이처럼 최근 2년간 AI 기업으로 전환하기 위해 올인하고 있다. 그러나 시장의 반응은 그리 호의적이지 않다. 나스닥 상장 주식은 지난해 27%나 하락, 마지막 거래일에 84.31달러로 마감했다. 이번 신년사도 이런 분위기에서 내부에 희망을 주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이다. 샤오펑과 손잡은 폭스바겐, 초고속 전기차 충전소 공유. 그 배경은? 폭스바겐이 중국의 전기차 브랜드인 샤오펑과 초고속 전기차 충전소를 공유한다. 외신 차이나 데일리 등에 따르면 폭스바겐은 중국 전기차 브랜드 샤오펑과 초고속 전기차 충전 네트워크를 공유한다고 밝혔다. 이번 협력은 양사가 전기차 공동 개발을 위해 체결한 파트너십의 일환이다. 해당 프로젝트는 폭스바겐과 FAW그룹, 예크모터스, 스타차지와 합작해 설립한 켄지를 필두로 진행될 예정이다. 두 브랜드의 차량을 소유하고 있는 고객들은 양사가 중국 내 420개 도시에서 운용 중인 약 2만 개 이상의 초고속 전기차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이어 장기적으로는 중국 내 공동 브랜드를 앞세워 고속 충전소 설립할 계획이다. 이들은 이번 협력을 통해 전략적 파트너십을 더욱 강화하고 2026년 양산을 목표로 샤오펑 E 아키텍처 기반의 신차를 공동 개발할 예정이다.